이 시간은 제가 찬양할 때에 여러분 한 주간 지은 죄가 있으면 회개하시고 또 소원하는 것들 모두 이 시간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특히 코로나로 인해서 고통받는 분들 가슴에 손을 얹고 뜨겁게 기도하실 때 아버지 응답하시고 치료하시고 여러분의 소원 응답하실 줄로 믿습니다. 새 찬송가 76장 예수 이름으로, 또 404장 용서하소서, 복음 찬송 에벤에셀 하나님, 이렇게 세 곡을 제가 찬양할 때에 여러분 뜨겁게 기도하셔서 꼭 응답받으시기 바랍니다. 할렐루야. 예수 이름으로, 예수 이름으로 승리를 얻었네. 예수 이름으로, 예수 이름으로 승리를 얻었네. 예수 이름으로 나아갈 때 우리 앞에 누가 서리요. 예수 이름으로 나아갈 때 승리를 얻었네. 예수님을 따라, 예수님을 따라 어디든 가리라. 예수님을 따라, 예수님을 따라 언제고 살리라. 예수님을 따라 나아갈 때 밝은 태양빛이 비치고, 예수님을 따라 살아갈 때 밝은 내일 있네. 오직 예수 이름으로 우리가 행할 때에 아버지 응답하시고 여러분 소원 들으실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예수 이름으로, 예수 이름으로 마귀는 쫓긴다. 예수 이름으로, 예수 이름으로 병마는 쫓긴다.
예수 이름으로 나아갈 때 누가 나를 괴롭히리요. 예수 이름으로 기도할 때 악마는 쫓긴다. 예수 이름으로 나아갈 때 누가 나를 괴롭히리요. 예수 이름으로 기도할 때 악마는 쫓긴다. 할렐루야. 용서하소서. 같이 찬양하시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주님 것은 내 것이라고 고집하며 살아왔네. 그 문보와 자녀들까지 주님 것은 내 것이라. 아버지여, 철없는 종을 용서하여 주옵소서. 맡긴 사명 맡긴 재물을 주를 위해 쓰렵니다. 천한 이 몸 내 것이라고 주의 일 멀리했네. 주신 이도 주님이시요 쓰신 이도 주님이라. 아버지여, 불충한 종을 용서하여 주옵소서. 세상 유혹 다 멀리하고 주의 일만 하렵니다. 주님 사랑 받기만 하고 감사할 줄 몰랐었네. 주님 말씀 듣기만 하고 실행하지 못했었네. 아버지여, 연약한 종을 용서하여 주옵소서. 주님 명령 순종하면서 주를 위해 살렵니다.
감사하신 하나님, 에벤에셀 하나님, 살아계신 하나님, 에벤에셀 하나님, 여기까지 인도하셨네. 감사하신 하나님, 여기까지 인도하셨네. 살아계신 하나님, 감사하신 하나님, 에벤에셀 하나님, 살아계신 하나님, 에벤에셀 하나님. 아버지, 아버지 감사하신 우리 하나님, 에벤에셀의 하나님, 그 하나님을, 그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감사하신 하나님, 에벤에셀 하나님, 살아계신 하나님, 에벤에셀 하나님, 장래에도 인도하시리 감사하신 하나님, 장래에도 인도하시리 살아계신 하나님, 감사하신 하나님, 에벤에셀 하나님, 살아계신 하나님, 에베네셀 하나님, 에베네셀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다시 기도드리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 귀한 주일 예배로 아버지 N-NET인터넷 찬양 예배를 인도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아버지, 이 시간 많은 성도들, 많은 시청자 은혜 받는 줄로 믿습니다. 아버지 주신 그 귀한 말씀 우리들이 변화되게 하시고 회개하고 또 응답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 코로나19도 물리치고 깨끗함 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의 주신 은혜가, 아버지의 주신 감사가 한 주간도 그 생활이 계속 이어갈 수 있도록 우리를 주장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또 각종 예물로 드린 손길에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그 드린 손길에 10배, 100배 아버지 채워주시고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축복이 그들에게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들의 소원하는 모든 것들을 물리쳐 주시옵시고 우리의 불가능을 가능케 하시며 어둠을 빛으로 가난이 부유함으로 축복받는 우리 믿음이 되도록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몸이 아프신 분들은 가슴에 손을 얹고 기도할 때에 아버지 응답하시고 치료하여 주시옵소서. 치료하여 주시옵소서. 특히 코로나19 못해 모질병 아버지 나사렛 예수의 보혈 피로 깨끗함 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아멘 할 때에, 아멘 할 때에 우리 성도들 구원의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 영원하신 사랑과 성령님 내 역사 인도하심이 하나님을 믿고 아멘하는 인터넷 방송 시청자 성도 모든 이에게, 특히 코로나19로 고통받는 모든 백성들에게, 하나님을 갈망하는 세계 모든 그들에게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여기에 모인 우리 주의 은총 받은 자여라. 주께서 이 자리에 함께 계심을 아노라. 언제나 주님만을 찬양하며 따라가리. 시험을 당할 때도 함께 계심을 믿노라. 이 믿음 더욱 굳세라. 주가 지켜주신다. 어두운 밤에도 주의 밝은 빛 인도하여 주신다. 주님이 뜻하시니 헤아리기 어렵더라도 언제나 주 뜻 안에 내가 있음을 아노라. 사랑의 말씀들이 나를 더욱 새롭게 하리. 때로는 넘어져도 최후 승리를 믿노라. 이 믿음 더욱 굳세라. 주가 지켜주신다. 어두운 밤에도 주의 밝은 빛 인도하여 주신다. 이 믿음 더욱 굳세라. 주가 지켜주신다. 어두운 밤에도 주의 밝은 빛 인도하여 주신다. 주의 뜻 이루어지는 날까지 할렐루야. 성도 여러분, 오늘 하나님과 함께하는 귀한 주일 되시고 많은 은혜 받으시기 바랍니다. 할렐루야.